사실은 우리 국민을 속이는 데 성공했고 어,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박근혜 정부를 탄핵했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다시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음. 음.
그래서 국민들이 촛불이라는 게 뭔가 상징적 의미가 있잖아요.
음.
뭔가 좀 꺼져가는 불빛 아래서 간들간들하게 뭔가 다시 빛을 비춘다는 의미인데 사실은 그거를 국민을 속여가지고 이 민주주의가 위협받고 있다고 거짓말해서 국민을 광장에 끌어내서 그것을 그 힘을 가지고 헌법재판소를 협박해서 결국은 탄핵에 성공했지 않습니까?
아. 음. 음. 그렇지.
그것을 지금 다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저들은 국민을 속이는데 다시 나서고 있는 겁니다.
어제 촛불 정신으로 다시 일어서자고 또 그랬어.
혁명하자는 겁니다.
어.
정확한 건 이렇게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이제는 우리 광화문 애국 세력도 있고 우리 여기 계시는 분도 있기 때문에 분명히 저들이 말하는 지금 체제전쟁, 탄핵의 끝은 공산화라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음. 음. 음.
그리고 그것을 우리 국민이 알게 해야 합니다.
음.
그리고 그 공산화의 끝은 결국은 예배의 자유와 모든 자유가 없어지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명백히 알아야 되고 우리가 알고 우리 국민에게 이 사실을 경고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야만이 비로소 우리는 이 전쟁에서 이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목사님 어제 보면서 목사님은 뭐 많이 왔다고 생각하지만 음.
음.
어제 자기들 추산으로 삼십만으로 발표했더라고요.
맞아.
과거에 이제 쟤들 백만, 이백만 했지 않습니까?
아니 방송에서도 삼십만 했다고 그래요.
예, 예. 그런데 이 경찰 추산이라는 게 있거든요.
음.
예, 경찰 추산은 어제 만 칠천 명에서 많이 잡아야 이만 명. 저희가 시월 삼일 날,
오늘 광화문 예배만도 못하네.
아이, 그럼요. 그래서 어제 보니까요. 이게 차, 차선도 여기도 넓지도 않고 거기에.
음.
그래서 저기 그 뭡니까, 그, 그 서울역에서 쭉 와가지고 저 뭡니까, 저 남대문까지 있었거든요.
음.
난 내가 볼 때는 그게 얼마 되지도 않았습니다.
그럼 탄불 꺼졌네, 걔들도.
제가 보기에는. 그런데 탄불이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아, 지금부터 시작이라고.
만약에 한동훈이 여기서 김건희 특검의 문을 열어준다면 이제 국회를 장악하고 저들이 김건희를 잡으러 압수수색하고 들어가기 시작할 겁니다.
음. 음. 음.
그러면 모든 국민들이 김건희 여사가 문제가 있다고 느낄 것이고, 우리 지난번에 한번 보십시오. 최순실을 완전히 미친년을 만들어 놓고 박근혜 대통령이 최순실에 조종당한 사람으로 만들어놨잖아요. 이번에 보십시오. 저들은 지금 김건희 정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 우리가 언제 김건희한테 투표한 적이 있습니까? 우리 대통령은 명백하게 윤석열 대통령인데 그 이야기는 뭐냐면 최순실이 박근혜를 조종했듯이 이번에는 김건희가 조종한다고 이야기할 거고, 그 다음에 김건희 여사를 무슨 이상한 그런 무속인과 연합해서 지내는 사람으로 만들 것입니다.
그리고 저들은 이 기독교인들로 하여금 김건희 여사를 보고 떠나게 만들 것이고 윤석열 정부를 떠나게 거짓할 것입니다. 그리고 없는 죄를 뒤집어 씌워서 우리 국민을 협박하고 그리고 국민임을 협박할 것입니다. 매일매일 국회가 그 이야기를 할 것이고 언론이 매일매일 생중계하면 우리 국민들이 결국은 거기에 당할 것입니다.
그렇지.
저는 그래서 김건희 특검이야말로 이 탄핵의 문을 여는 바로 그 시발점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절대 군장 때려도 가지 마.
그렇죠.
김건희 여사님 가지 마.
그리고 지금 우리는 싸워야 합니다.
우리가 지켜줄 테니 가지 마라.
오히려 탄핵돼야 될 것은 저 더불어민주당이라고 말입니다. 이재명은 구속돼야 됩니다. 그리고 더불어민주당은 대한민국 헌정질서를 무너뜨린 반란 세력입니다. 저들이야말로 막바로 탄핵되어야 됩니다. 우리는 그 우리 김, 김학성 교수님이 지난번 이야기했지만 저들의 실제로 해산 심판을 우리가 전 국민으로 투표를, 우리 국민 투표를 하는 청원을 서명을 받으러 다녀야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정면으로 싸워야 된다고 생각합니다.